약하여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은 날마다 살아 역사하여서 우리 가운데 우리를 세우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음을 우리가 말씀 속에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정신을 차리시고, 그죠? 우리가 사도 바울이 요즘 복음서에서 말하고 있는 말 중에 가장 듣기 좋은 말이 뭐냐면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래요. 우리가 얼마나 정신을 차리지 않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내 버리면 늘 말씀 속에서 뭐라 하냐면 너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너희 자신을 들여다보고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서 근신하며 아버지의 말씀과 그 말씀의 때를 기다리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오늘 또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졸음이 오더라도 또 딴 생각들이 내 머릿속을 우리가 헤집고 들어가더라도 다 버리시고 오늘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뭐라 하시는지 그 말씀만이 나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키시는 거룩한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의 유언의 말씀, 마지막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디모데에게, 자신의 참 아들인 디모데에게 만나볼 수도 없고 이와 같이 내가 그 죽음이 가까이 옴을 알지만 그를 홀로 세워놓고 리더로, 영적 리더로 이렇게 편지로서 그를 양육하고 있는 모습들이 너무나 그렇죠. 근데 우리가 오늘 이제 첫 절에 보니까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그래요. 사도 바울은 항상 사람들 앞에 설 때 무슨 고백을 하냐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 그 나라를 세우며 내가 너희 앞에 섰다라는 이 고백들을 항상 하죠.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적인 제자입니다라고 하는 모든 자들은 사람들 앞에 또 누군가의 앞에 설 때마다 항상 이러한 중심으로 서야 한다라는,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재림예수로 우리의 심판주로 오셔서 아버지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실 우리의 주인이신 것처럼 우리가 항상 이 마음과 이 생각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 선다면 우리 안에서 복음이 나가는 그 자체가 부끄럽지 않을 것이고 우리 입을 통하여서 나가는 모든 복음은 능력이 되어져서 그들에게 살아계신 예수를 만날 수 있는 모든 조건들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항상 믿음 안에 있는 자들은 세워짐을 입는 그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니 여기서 고백하는 것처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그래요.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너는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언제든 어디서든 무엇을 행하든지 항상 너희가 있는 그 자리는 복음을 전해야 하는 자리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항상 그러죠. 오늘은 전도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나가서 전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가 계시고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그 크신 역사를 보이고 계신다면 우리는 그 기쁨 안에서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사실은 견디지 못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뭔가 때가 있어야만이 이것을 전해야 하는 시기가 있어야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마지막 말이 뭐냐면 너는 항상 어떤 때이든지 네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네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은 복음이어야 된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전파해서 우리가 믿든지 믿지 않든지 항상 복음을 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는 씨를 뿌리지만 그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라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항상 우리도 그러죠. 씨를 뿌리되 선한 일을 행하되 그것이 속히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로 맺어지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이 낙담하고 그 안에서 쉽게 포기하고 무너져 버릴 때가 많아요. 그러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면 너는 그냥 씨를 뿌리라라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거두시고 그것을 이루심에 이끌어 가시는 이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그것 또한 너희가 인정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치 말지니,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들, 선한 싸움, 또 하나님의 영적인 선한 것을 행하되 너희가 결단코 낙심치 말지니 그 이유가 뭐다? 때가 되면 그 선한 일들을 이룰 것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오늘도 여기서 고백하는 것처럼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라고 말해요. 여기서 우리가 힘쓴다라는 것이 뭐냐면 너의 삶에 어려움이 있어도 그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꾸준히 전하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복음을 전하다 보면 어려움이 생겨요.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어요. 그럼 그 복음을 멈춰버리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안에 처음으로 영으로 거듭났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영적 사명을 얻었어요. 그 사명이 무엇이냐면 이방인들에게 나아가서 너희가 복음을 전파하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명을 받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속에 우리가 알면서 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복음 옆에는 항상 핍박이 있었고 이 복음을 반대하고 복음을 가로막고 또 복음 가운데 사망에 이르게 할 수도 있는 이런 어려운 일들이 항상 함께 공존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사도 바울에게 이와 같이 디모데에게도 이와 같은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어려움이 있다 해서 환난이 있다 해서 그것이 너에게 고난이고 죽음의 자리라 있다 한다 해서 그것을 멈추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어떤 상황이든지 네 안에 살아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전파에 대한 것은 우리가 멈추지 말고 그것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역사를 이루실 뿐만 아니라 은혜를 너에게 베풀어 주신다라고 고백을 하시죠. 그러니 이와 같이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래요. 우리가 여기서 경책이라는 것은 채찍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볼 때 옳지 않는 부분을 우리가 살피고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옳지 않는 부분에 대한 것을 바로 징계를 하거나 어떤 판단으로 인해서 그것을 멈추게 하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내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해해가면서 관용해가면서 그를 불쌍히 여겨가면서 계속 그를 뭐하라라는 거예요. 훈계하면서 가르치면서 가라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을 한번 보면 그러잖아요. 우리가 항상 선한 일을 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도 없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선하지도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항상 누군가에게 뭔가를 요구하고 뭔가 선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사람들마다 항상 이루어지는 게 뭐냐면 죄를 보면은 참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죄를 보면은 인내하고 오늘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경책하면서 오래 기다리고 긍휼히 여기고 또 하나님의 영적인 자비를 그들에게 베풀면서 이 모든 것들이 그 사람들이 세워져 가기까지 우리가 기다리면서 지켜봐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의 죄성 때문에 그것을 기다리거나 이렇게 지켜보지 못하고 바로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단절되어 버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죠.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때가 이르리니 그래요. 이 때가 이른다라는 것은 오늘 사도 바울도 내가 내 사명을 지금 다 감당하고 내가 너에게 그 모든 것을 이어주는 것처럼 우리의 삶 앞에 어떤 때가 어떻게 우리에게 올 줄 여러분들은 날마다 그것을 분초마다 느끼고 살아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봐요. 내가 이때 죽을 것이다. 내가 이때 이런 날에 나에게 이런 일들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내는 자들도 없어요. 갑자기 홀연히 이러한 모든 것들은 도적과 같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아까도 고백한 것처럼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그때를 기다리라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그때가 홀연히 우리 가운데 바로 닥쳤을 때 우리는 그 앞에서 당황하거나 또 그 앞에서 실족하거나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세움을 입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하는 것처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우리가 여기서 때라라고 하는 것이 바로 마지막 때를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4장 우리가 3절의 초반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 마지막 때가 너희 가운데 다가오면 너희에게 환난이 있을 것이다. 너희는 이것을 기억해라 그래요. 근데 그 환난이 무엇이었냐면 복음을 벗어난 일들이 많아질 것이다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한 것처럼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하고 옳고 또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들려지질 않는 거예요. 믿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워낙 세상적인 소리나 세상의 이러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 풍요하고 그것들이 너무나 유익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진리의 복음들이 우리 귀에 들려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이 복음의 말씀 자체가 우리 속에서 사라질 수도 있다라고 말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은 멈추지 않고 홍수와 같이 지금 우리 속에 얼마만큼 넘쳐나냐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속에서 기갈이 오기 시작을 하니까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를 누리거나 아버지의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열망이 없다 보니까 그들 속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이라고 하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욕심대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와 같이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죠? 오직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만이 사실은 우리의 스승이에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나만이 생명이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말씀들이 사실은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내는데 조금도 부족할 것이 없어요. 근데 지금 우리 안에는 너무나 많은 일만의 스승이 있다라고 말을 하더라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 위에의 스승들이 우리 안에 너무 넘쳐나서 실질적인 진짜의 스승을 버리고 날마다 가짜의 것들에 대한 것들을 우리의 스승 삼고 우리가 그 앞에 마음을 뺏기며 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시대로 보면 너무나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교회가 없고 목사가 없고 무리 속에서 자기들이 원하는 목사를 청빙에다가 계속 예배를 드리고 하는 그러한 모임들이 많아졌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즘 교회들이 아무리 부패하고 교회들이 아무리 문제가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건강한 교회들이 얼마나 많냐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믿지 못하니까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면 자기 소그룹을 만들어서 자신들이 교회가 되어져 가지고 그 안에서 자신들이 맞는 입에 맞는 목사님들을 청빙에다가 모시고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그 다음 주 예배를, 이런 교회들이 너무나 이런 집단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마지막 때 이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왜냐하면 오늘 또 사도 바울을 이와 같이 얘기한 것처럼 자기 사리사욕에 자기 귀에 맞게 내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포함해서 이러한 것들을 자기 스스로가 행하면서 가버리면 나중에 날마다 우리는 그러잖아요. 우리가 육이지 우리는 영적 존재, 하나님의 영적 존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 자들만 사실은 영적 존재. 그러나 말씀이 없는 자들은 육과 같아서 영이 아무리 우리 가운데 바람에 나는 교와 같이 우리를 까불켜도 사실은 그 앞에서 그것을 분별하거나 그 앞에 설 수 있는 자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뭐를 얼만큼 잘할 수 있는 존재이라고 우리 스스로가 스승이 돼서 우리 스스로가 그것을 리더하면서 갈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고백한 것처럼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래요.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 진리에서 떠나서 하나님 말씀과 멀어져서 뭐를 좋아한다라는 것, 세상의 이러한 철학과 또 세상의 지식적인 것들과 세상 안에서 유익을 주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따라서 그것을 행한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마지막 때 우리가 이 모습을 볼 때 어쩌면 성경은 수천 년 전에 이러한 말들을 해놨지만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과 조금도 다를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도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 그 자체만 우리에게 선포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다라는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말씀과 나와 상관없는 모습에 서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 말씀 안에 충만해져 있으면 그 말씀이 한 말씀 한 말씀이 살아서 내 안을 더 풍성케 할 뿐만 아니라 나를 치유하고 회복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자유케 하는 역사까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항상 누구를 주의해서 살펴야 하냐면 자신을 주의해서 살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고 마음이 있고 그 중심이 있는지를 먼저 살펴서 우리 안에 헛된 것들, 세상의 허탄한 신화와 같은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거나 우리가 그 안에서 뭔가를 행하고자 하는 것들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속에 와서 이제 다시 오실 예수를 소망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심판주로 오실 예수를 우리가 마음판에 그것을 새기고 기억하지 아니하면 그 날이 언제 올 줄 모르지만 사실 우리는 그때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이 나의 것이라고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것으로 생각을 하고 살아낸다면 너희가 해야 하는 것들이 뭐라라고 해요. 모든 일에 신중하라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생각에, 여러분의 언행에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말씀의 표대 앞에서 조금도 부족할 것이 없도록 선한 싸움을 싸우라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늘 우리의 삶에 그냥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내버리고 우리가 세상 말처럼 그냥 막 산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그냥 내가 이렇게 계획을 해도 되지도 않는데 내가 뭔가를 계획을 세운다고 될 수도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내가 굳이 힘들게 그러한 게 힘들게 살 필요가 뭐가 있냐, 주어지는 대로 그냥 살아버리면 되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고 자신을 포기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뭐라고 얘기를 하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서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계획되게 하는 대로 너희가 계획을 세워서 그 진리 안에서 너희가 자유함을 누리면서 가라라고 오늘 이 고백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죠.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라고 말해요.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그 복음이 한 번도 멈추지 않고 감옥 안에서든 죽음의 자리에서든 포로의 상황에서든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스스로가 감지하는 것이 뭐냐면 내 때가 가까웠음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첫 절에서도 고백하는 거예요. 전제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나 자신을 내가 다 죽음으로 인해서 나를 불살라 드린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이 전제와 여기서 고백한 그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이거는 뭐냐면 나는 이미 죽었고 라는 거고, 무엇을 위해서 죽었냐면 하나님의 영적인 복음의 사명을 위해서 이미 이 사명이 끝날 시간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와 같이 말하죠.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여러분, 우리도 이 고백을 하며 산다면 얼마나 은혜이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사는 삶이 아버지가 그것을 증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증명하실 뿐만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에 대한 가치를 최고로 자기가 여길 뿐만 아니라 이 이후의 삶까지도 보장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살아낸다면 여러분, 우리의 이 짧은 시간이라 할지라도 그 시간 자체가 얼마나 소중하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께서 오늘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는 이 고백이 사실은 누구의 고백이 되어져야 되냐면 우리의 고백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진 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복음 안에 나는 날마다 어떤 번제물처럼 아버지 앞에 거룩한 희생 제물처럼 드려졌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냐면 아버지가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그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이 우리의 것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도 바울의 이 고백과 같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라고 말해요. 이와 같이 지금까지 내 스스로가 죽음을 앞두고 이런 고백을 한다라는 것은 참으로 어렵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앞둘 때마다 그들이 고백하는 것이 뭐냐면 가장 먼저 고백하는 것 중에 하나가 헛되다, 참 허무했다. 그리고 왜 그렇게 쓸모없는 쓰잘데기 없는 것에 내가 모든 것을 다 쏟고 살았는지, 결국은 아무것도 불필요한 것들 안에서 내 모든 에너지를 쏟았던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하는 죽음이 가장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를 해요? 자기 죽음에 대해서 확실하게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이제 끝났다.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그 자체는 뭐냐면 나는 이제 승리했다라는 거예요.
아멘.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기 너무나 힘이 든 시간들도 있었고 또 여기까지 오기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자기 생각을 우리가 그 생각을 플러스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지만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내 때가 다 된 것에 대한 기쁨이 오는 거예요. 승리가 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 우리도 죽음은 두렵잖아요. 우리는 죽음에 대한 것은 우리는 저주와 같이 느낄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죽음에 대해서 애통하죠. 근데 하나님의 복음이 있는 자에게 죽음은 애통함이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의 복음이 있는 자들에게 죽음은 슬퍼할 일들이 아니라 죽음은 기쁨이라라는 거예요.
아멘.
죽음은 하나님 앞에 영광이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 옆을 떠나고 나와 함께 멀어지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애통함과 안타까움은 우리의 마음속에 당연히 있을 수 있지만 이것이 본질이 돼서 가버리면 결국은 죽음 이후의 삶 자체가 우리의 삶에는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 죽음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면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일밖에 없는 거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성경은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죽어야 사는 건데 또 죽어야 영생을 누리는 건데 우리가 죽지 않고 이 땅 안에서 이렇게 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뭔가의 우리의 미래의 것들이 예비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은 완전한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진짜 믿는 자라면, 여러분 확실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사는 자들이라면 죽음이라는 건 두려움이 아니에요.
아멘.
죽음이라는 것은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승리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지금까지 너무 잘 싸웠다. 그리고 너무 잘 싸워왔기 때문에 나는 너한테도 하나님 앞에서도 많은 사람 앞에서도 이렇게 당당하게 내 죽음의 떳떳함을 나는 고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한 것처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그죠? 내가 가야 하는 길이 무엇인지 사도 바울은 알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잖아요. 내가 가야 하는 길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요. 하나님은 분명히 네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며 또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날마다 성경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모든 말씀들은 너는 이렇게 살아라. 이 틀 안에서 이러한 것들을 행하라. 그리고 이것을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라라는 것을 날마다 우리에게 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오늘 사도 바울과 같이 이렇게 우리가 나의 달려갈 길을 알고 그 달려갈 길을 목적 삼아서 내 존재의 의미를 알고 가는 이들이 몇이나 되겠냐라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삶에 확고하게 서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사실은 한치 앞이 보이지 않아도 우리에겐 두려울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책임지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 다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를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신실하신 하나님은 아직 남아있는 이 모든 성경에도 하나님은 계속 지금도 이 순간에도 그 모든 것을 아버지의 선한 뜻대로 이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아무것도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하늘의 영적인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나간다면 도리어 우리 안에서는 하루하루 나에게 생명을 주신 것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강이 가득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와 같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죠? 반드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 이 믿음 안에서 무엇이 만들어지냐면 하나님의 아버지의 나라가 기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나 혼자 열심히 싸워오면 뭐하냐라는 거예요. 내가 달려온 길이 나 스스로는 너무 수고했다, 너무 고생했다, 너 너무 잘 참고 여기까지 잘 왔어. 근데 그 다음에 약속되어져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얼마나 큰 비극이냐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너무 잘 살았다, 너무 잘 싸우고 왔다. 근데 나의 미래에는 또 영원한 것들이 예비되어져 있다. 이것만큼 축복이 어디 있고 축제가 어디 있냐라는, 이게 바로 믿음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반드시 믿음의 삶을 사는 자들에게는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그죠? 나를 위하여서 뭐가 예비돼? 의의 면류관이래요. 의라라는 것이 뭐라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과 영원한 영생의 생명을 위해서 지금까지 싸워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뭐예요? 구원받기 위함이에요. 그 구원의 시작이 뭐예요? 내 죄가 있다라는 걸 알고 그 죄를 사해서 그 죄가 사해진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뭐냐면 아버지의 친밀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친밀함을 얻는 자들은 아들이 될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아버지의 나라의 것들을 기업으로 얻을 수 있는 축복을 우리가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앞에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것들이 뭐냐면 이 거룩한 말씀을 나에게 비춰서 나의 삶과 맞지 않는 것들에 대한 것을 우리 스스로가 우리 안에서 쳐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사도 바울은 어차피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고하게 그 중심에 세운 자의 고백 자체가 얼마나 우리의 고백과 다르냐라는 거예요. 근데 죽음에 대한 것도 이와 같이 모든 것들이 단단하고 완전하고 그 고백 자체가 이렇게 멋진데 우리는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멋진 고백을 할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오늘 또 여기에서 말하죠. 나는 의의 면류관이 예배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니라. 그죠? 나에게 이런 일들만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듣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지켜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나와 동일한 이 은혜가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은혜냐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영적 미래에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이 있어요.
그 나라는 우리 본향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이 땅이 우리의 본향이고 그 나라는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는 땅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아, 우리는 하나님의 영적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이 땅의 삶이 우리의 삶이 아니, 이 땅은 나그네라고 그랬어요. 아침 안개와 같고 풀의 꽃과 같아. 잠시 왔다 돌아가야 할 곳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봐봐요. 우리 주변에 잠시 왔다 돌아가는 이들이 얼마나 많냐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기이 여겨야 할 필요성이 없어요. 왜냐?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이가 누구다라고 말해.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도 하나님 내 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고 나도 잠시 왔다 하나님 멈추라 하시면 언제 멈출지 모르는 시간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아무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더 날마다 근신해서 깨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버지가 주시는 건 매일 삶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의 말씀이 너희 속에 살아서 그 말씀 뜻 안에서 우리가 살아내면서 가는 자들에게는 두려움이나 염려나 더 중요한 것은 이 땅뿐만 아니라 이 땅 이후의 영원한 삶 자체도 여러분에는 평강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지옥을 가지 않도록, 그죠? 우리가 이 세상 안에 있는 이 혼탁하고 이 죄 많고 또 이 혼란스러운 그 세계를 여러분이 한번 들여다보세요. 얼마나 우리가 봐도 합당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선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없어요. 그러나 아버지의 나라는 가장 선하고 온전하대요. 인간이 보기에도 너무나 기쁘고 그 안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감동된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 앞에 속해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이제 세상 것과 함께 속해 살아내는 자들이 아니라 거룩하게 구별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정확하게 우리가 인지하고 드러내서 구별되게 살아낸다면 반드시 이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은 고백이 여러분의 인생의 끝에는 승리의 고백으로 여러분에게 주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성찬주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게 주님의 보혈의 피와 주님의 살은 우리의 치유입니다. 회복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는 영광입니다. 그러니 거룩한 성찬을 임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이 모든 성찬을 임한다면 지금 우리의 육체 안에 묶여있는 매여있는 모든 그 사슬이 다 풀릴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서 여러분 가운데 자유케 되는 은혜를 여러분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찬을 위해서 우리 주여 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